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명나라가 멸망할 때 오삼계 장군이 변절을 선택했던 이유와 그 이후 청나라 제사 대 황제 강희제의 집권 초까지 청나라와 공존했던 남명 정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시대를 통일한 일본이 천오백구십 년대에 조선을 침략하고 명이 원군을 보내는 틈을 타 만주에서 여진족의 누르하치가 요동을 중심으로 명의 권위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요하지방에서 누르하치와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엄청난 군비가 필요했기 때문에 명나라는 북경과 같은 인구 밀집 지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세금을 올렸습니다. 반면 국가에 끼치는 위험이 동북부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했던 서북지방에서는 관리들을 대량으로 해고해버림으로써 재정적자를 메우려 노력하였습니다. 이렇게 해고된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향후 명나라에 대한 반란을 주도하는 이자성인데요. 천육백삼십 년 이자성은 산서성의 군대에 다시 한번 입대했지만 곧바로 해고되고 군으로부터 약속한 보급품을 받지 못하자 그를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천육백사십 년대에 들면 이자성은 화북에 자리잡고 산서지방과 하남지방까지 영향권에 둘 정도로 세력이 커졌습니다. 드디어 이자성은 미래의 중국 전체를 정복하겠다는 야심 속에 자신의 새로운 왕국을 명나라에 속해 있는 위대한 복종의 지역이라는 뜻으로 대순이라 하였습니다. 참고로 이자성과 쌍벽을 이뤘던 사천지방의 장헌충이 세운 국가는 대서국이라고 하지요. 이자성과 장헌충이 이끈 반란군은 때마침 중원에 퍼진 전염병으로 인하여 진압이 더욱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나라의 마지막 황제 숭정제는 북경 정부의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아울러 숭정제는 남쪽 못지않게 북쪽 만주의 성장도 신경 써야 했는데, 다행히 북쪽은 명나라의 마지막 명장 원숭환이 동북 총사령관으로 누르하치, 홍타이지 부자를 막아내며 요하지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숭정제는 원숭환이 홍타이지와의 협상을 통하여 명을 배신하고 만주족의 편에 가담하려 한다는 홍타이지의 이간계에 속아 원숭환을 명나라에서 가장 모욕적이며 잔인한 형벌인 능지처참형을 선고하고 천육백삼십 년 북경의 저작거리에서 처형해 버렸습니다. 원숭환의 처형이 명나라 멸망의 직접적인 원인이었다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의 죽음이 그때까지만 해도 대의명분을 들어 명나라를 지키고 있던 다른 장군들에게 엄청난 좌절감을 안겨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좌절감이 원숭환의 죽음 이후 몇 명의 장군을 제외한 다수의 명나라 장군들과 관료들을 만주족에 투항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명나라에 충성하며 마지막까지 만주족에 대항하고 있던 오삼계가 결국 다이곤에게 투항하고 청군에게 길을 안내하여 그를 북경에 입성하게 한 것은 명나라에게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 결과를 안겨주었지요. 저는 이것을 원숭환의 저주라고 부릅니다. 이 상황을 조금 자세히 이야기해보면 당시 이자성은 북경을 함락한 후에 오삼계야말로 명나라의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오삼계가 있는 북경 동쪽의 평원으로 이동하고 있었고, 오삼계 또한 이자성에 맞서기 위해서 산해관을 돌아 서쪽으로 진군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이곤은 그 틈을 타서 아무런 저항을 받지 않고 명나라 국경을 넘을 수 있었던 것이죠. 누르하치와 홍타이지가 평생 동안 그렇게 원했지만 원숭환에 막혀 달성하지 못했던 일이 이렇게 허무하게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동쪽에서는 다이곤의 만주군에 둘러싸이고 서쪽에서는 이자성군에 맞서 싸워야 하는 오삼계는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둘 중 한 세력과 연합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따라서 오삼계의 신하들은 두 파로 나뉘어 각각 자신의 주장을 펼쳤는데요. 이자성파는 그가 한인이라는 점, 오삼계의 부친을 포로로 잡고 있다는 점, 명말의 권력 남용을 종식하겠다고 약속하였다는 점 등을 들어 이자성에게 항복할 것을 주장하였지만 천육백사십사 년 봄 이자성이 북경을 함락하였을 때 그의 군대가 보여주었던 약탈과 파괴는 오삼계를 설득할 수 없었습니다. 반면 만주족은 한인이 반문명적이라고 무시해왔던 변방 출신이라는 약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만든 국가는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육부, 과거, 팔기 구성에 있어 한인이 이미 대거 등용되고 있다는 점이 오삼계에게 고무적인 일로 보였습니다. 게다가 이미 항복한 장수나 관료들에게 후한 대우를 해준다는 것이 이미 법문정이나 홍승주 등 기타 장수들에 의해서도 잘 증명되었기 때문에 개인의 신상을 위해서라도 청에 투항하는 것이 더욱 유리했습니다. 참고로 지난 법문정 홍승주 편은 청나라가 군사를 제외한 정치 부분에서 어떻게 중원을 통치하였는지 설명해주는 영상입니다. 오디오용이긴 하지만 한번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오삼계의 만주족에 대한 항복과 관련하여 오랜만에 야사를 한번 말씀드려보면, 이자성이 오삼계의 애첩을 자신의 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오삼계가 이자성이 아닌 만주족에게 항복했다는 설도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이런 배경하에 오삼계는 결국 다이곤에게 함께 북경을 탈환하자고 제안한 것인데, 이 소식을 들은 이자성은 오삼계 아버지를 처형하고 북경 성벽에 효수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자성의 군대가 오삼계와 만주연합군에게 맞설 정도의 군사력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자성은 결국 도망칠 수밖에 없었고, 천육백사십사 년 유월 육일 오삼계와 만주군은 그렇게 북경에 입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비로소 순치제의 순치라는 연호가 사용되었는데요. 순은 이자성이 자신의 왕조에 사용했던 순에서의 순, 즉 복종과 같은 의미이며 여기에 통치한다는 뜻의 치를 더함으로써 만주족이 통치할 테니 이제부터 중국 대륙은 복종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순치라는 연호를 사용한 것을 볼 때 이때까지만 해도 만주는 중국에 동화되지 않고 그들을 경계하고 있음을 볼 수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어 즉위하는 강희제부터 만주족은 철저히 중화되었기 때문에 신해혁명으로 청나라가 멸망한 후에도 남은 만주족 유민들이 디아스포라 되지 않은 것입니다. 숭정제가 목을 메고 순치제가 즉위하였다고 해서 약 삼 세기 동안이나 지속된 명왕조가 바로 끊어질 리는 없었습니다. 비록 몽골의 공격으로 멸망한 송나라가 남송을 세워서 거의 반세기 동안 저항한 것에 비할 바는 아닐지라도 황제의 방계에 속하면서 수백 명에 달하는 왕자들이 중국 대륙 전체에서 거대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명나라를 위해 죽을 만큼 결기 있는 학자나 관료들이 명나라에는 아직 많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청나라가 남명 정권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데는 이후 약 이십 년이 더 소요되는데요. 청나라는 제일 먼저 서안으로 군대를 피신시킨 이자성을 쫓았습니다. 그리고 천육백사십오 년 이자성은 결국 도망 끝에 강서성 북쪽 경계의 산악지대에서 죽었습니다. 반란군 중 이인자였던 장헌충은 사천성 성도의 수도를 정하고 천육백사십사 년 십이월 대서국을 건립하였지만 천육백사십칠 년 청나라에 의해 무너졌습니다. 이제 명나라 황족을 없애야 했는데 청나라에 대항해서 군대를 모은 첫 번째 인물은 만력제의 손자 중 한 명인 홍광제 보광 주유승이었습니다. 그는 남경을 수도로 남명의 황제에 등극한 후 다이곤에게 매년 공납을 바치겠다고 제안하면서 화친을 시도한 인물인데요. 이에 다이곤은 황제라는 명칭과 지위를 버리면 작은 독립왕국 정도는 허락하겠다고 응수하였습니다. 홍광제는 회의 끝에 다이곤의 제안을 거절하고 남경 방어에 총력을 쏟았는데 청나라는 이전 중국 왕조가 만들어 놓은 대운하를 따라 손쉽게 남진하여 천육백사십오 년 양주를 함락하였습니다. 이때 명나라의 사가법이 청나라에 항복하지 않아 중국 역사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양주십일의 대학살이 발생한 것인데요. 청군의 학살 소식이 남경에도 전해졌기 때문에 남경은 어떤 저항도 하지 못하고 쉽게 함락되었습니다. 홍광제는 생포되어 북경으로 압송되었고 이듬해 저작거리에서 참수형에 처해졌습니다. 홍광제가 죽은 후에도 이곳 저곳에서 자신이 황제임을 자처하는 인물들이 등장하였는데 대부분 청나라에 의해 제압당하였고 청나라의 마지막으로 저항한 영력제 개왕 주유량만이 남았습니다. 만력제의 손자 중에서 당시까지 생존한 유일한 왕자였던 영력제는 청나라의 추격을 피해 천육백오십 년 광동 지방에서 광서로, 광서에서 운남으로 계속 도망친 끝에 결국 국경을 넘어 버마까지 도망쳤습니다. 그렇다면 버마의 왕이 영력제에게 피난처를 제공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버마의 왕은 피난처를 주는 듯 하면서 영력제를 생포한 후 청나라에 넘겼습니다. 이때 청군의 진군을 주도한 인물이 바로 오삼계이지요. 오삼계가 영력제를 운남지방으로 데려와 처형함에 따라 남명 정권은 그 수명을 다하고 멸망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오삼계가 운남에 정착한 것이며 이곳을 중심으로 삼번의 난을 일으키는 것이지요. 삼번의 난은 지난 강희제 편에 담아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북방민족이 중국 대륙을 통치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지만 이전 정복 왕조인 원나라와 청나라의 통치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 차이를 알아야 비로소 원나라와 청나라를 구분할 수 있는 것인데요. 칭기스칸의 후예, 즉 몽골 출신의 황제들은 중국의 천자가 된 이후에도 언제나 몽골 초원의 대칸으로 남아있었고 심지어는 서쪽의 훌레그 울루스나 주치 울루스 등을 통치하면서도 그들은 자신들이 대몽골 울루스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국을 비롯해서 다른 지역을 통치하면서 자신들 고유의 문화와 전통을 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청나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청나라는 중국 대륙을 통일한 후에는 언제나 중원의 제국이 유일한 관심거리였습니다. 강희제가 유학을 강학하여 성군이 된 것도 다 그런 이유였지요. 즉 청나라는 중원을 차지한 이후에 자신들의 전통을 버리고 한화되는 쪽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청나라는 나라가 망했을 때 디아스포라 되어 쫓겨날 곳이 없었던 것이고 쿠빌라이 가문은 망했을 때 막북으로 쫓겨난 것이지요. 이것이 북방의 정복 왕조들을 같은 카테고리로 일원화해서 살펴볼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